불맛 가득한 해물과 채소를 듬뿍 얹어 매콤하게 끓여낸 진한 국물의 짬뽕 한 입. 최고의 해장이자 최고의 술안주이기도 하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생각나는 그 맛을 찾아서 이번 주는 일산의 짬뽕 맛집들을 다녀왔습니다. 최근 일산이나 킨텍스 영상 준비하면서 댓글이나 추천받은 곳들 중 유독 짬뽕 얘기가 많았는데 지난주에 계속 비가 와서 그런지 갑자기 그 짬뽕 맛집들이 생각나고 막 궁금해지더라고요. 사실 짬뽕이라는 음식이 육수나 고명, 불맛에 따라 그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딱 잘라 여기가 최고다 라고 말하기는 참 어려운 메뉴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개인적인 취향을 담아 묵직하면서도 불맛이 좋다는 곳들을 기준으로 일산 두 곳과 지인이 추천한 덕양구 한 곳을 더해 총 세 곳을 방문해보고 왔습니다. 직접 먹고 온 후기와 매장 정보부터 다녀온 곳 외의 짬뽕 맛집 리스트까지 영상에 담아봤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시청 부탁드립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짬뽕 세 그릇, 과연 여러분의 취향은 어느 곳일까요? 얼큰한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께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짬뽕하면 떠오르는 대표 맛집들, 이른바 전국 오 대 짬뽕이라는 표현 혹시 들어보셨나요? 사실 이 말은 일 세대 블로거 녹두장군님이 처음 정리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소개된 다섯 곳은 강릉 교동짬뽕, 군산 복성루, 공주 동해원, 평택 영빈루, 그리고 대구 진흥반점이었습니다. 지금은 워낙 다양한 스타일의 짬뽕이 생겨서 이 리스트에 대한 의견도 조금씩 바뀌긴 했지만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선 여전히 회자되는 이름들이죠. 그렇다면 이 짬뽕은 언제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천팔백구십구 년 일본 나가사키에서 중국 출신 요리사가 끼니를 거르던 중국인 유학생들을 위해 해물, 채소, 고기를 볶아 국물과 함께 낸 그 음식, 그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짬뽕의 시초라는 설이 가장 유력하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중국집 대표 메뉴하면 짜장면과 우동이 최고 인기 메뉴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칠십 년대 이후 얼큰하게 끓인 짬뽕이 등장하면서 우동의 자리를 천천히 밀어내고 짜장면과 나란히 대표 메뉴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추천과 검색을 통해 찾아본 일산과 덕양구 짬뽕 맛집들입니다. 먼저 일산 지역은 낭만루, 덕이짬뽕, 다리원, 메이몽, 신헝그리웍, 연화산, 주바오, 호사 등을 찾아볼 수 있었고요. 덕양구에서는 다오짬뽕, 방울식당, 소간의 짬뽕, 쿵차이 등이 많이 언급되었습니다. 이 모든 곳을 다 가보진 못했지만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꼭 한 번씩 방문해보고 소개하고 싶은 곳들입니다. 혹시 이외에도 여러분이 추천하고 싶은 짬뽕 맛집이 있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히 참고하겠습니다. 그럼 다녀온 곳들 영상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녀온 곳은 덕이동에 위치한 덕이짬뽕입니다.
대화역에서 버스 환승으로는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매장 앞으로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차를 가져와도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 매장은 아주 넓진 않지만 깔끔한 분위기로 혼밥은 물론 가족 식사나 작은 모임에도 어울릴 듯한 공간입니다. 삼선 짬뽕, 옛날 짬뽕, 중화비빔밥이 인기 메뉴라고 하는데 아쉽게도 이날 혼자 방문해 옛날 짬뽕 한 가지만 주문해 봤습니다. 식사 시간이 조금 지났음에도 매장 안에는 사람들이 자리하고 있었고 메뉴판을 다시 보니 주문 즉시 조리한다는 문구가 눈에 띕니다. 조금의 기다림 뒤에 주문한 옛날 짬뽕이 나왔습니다. 눈으로만 보기에도 정말 푸짐해 보이는 양인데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올 만큼 정말 방금 조리된 짬뽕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고기부터 해산물과 채소가 가득 들었고 분량이 은은하게 퍼지는 국물은 한 숟갈 뜨기 전부터 침샘을 자극합니다. 감탄사를 연발하며 면을 들어 올리는데 건더기 양이 많아서인지 묵직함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국물이 잘 배어든 면은 굵기도 적당해 맛이 더 좋았고요. 주문 즉시 조리가 되어서인지 확실히 채소의 익힘이나 해산물과 고기의 식감도 아주 좋았습니다. 과하지 않은 불맛에 적당히 매콤한 국물은 맛있게 매운 맛이라 계속 먹게 됩니다. 기대하고 방문한 것보다 그 이상의 맛을 느낄 수 있었던 짬뽕이네요. 짬뽕 한 입만으로 메뉴판 모든 메뉴의 맛이 궁금해질 정도였던 덕이짬뽕. 푸짐한 내용물과 함께 묵직하면서 맛있게 매운맛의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영은루입니다. 마두역 팔 번 출구에서 도보 칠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원래 대박각이 있던 자리에 두 번째 브랜드로 새롭게 문을 연 곳입니다. 매장 뒤편에 상가 주차장이 있긴 하지만 협소한 편이라 자차 이용 시에는 별도 주차 공간을 염두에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매장은 테이블바 형태로 동시에 여덟 명 정도가 앉을 수 있는 크기인데요. 좁은 공간이지만 옷걸이, 거울 등 세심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저는 휴식 시간이 끝나는 오후 다섯 시경에 도착해 대기 없이 입장할 수 있었고요. 지인과 함께 방문해 오징어 진짬뽕, 유니 갓짜장, 케첩 탕수육 세 가지 메뉴를 모두 주문해봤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주방 안쪽에서 번쩍이는 모습을 봤는데 음식이 조리되는 상상을 하니 기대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주문한 짬뽕입니다. 얼마나 바로 나왔는지 그릇 가득 차 있는 육수가 찰랑거릴 때마다 그 뜨거움이 느껴집니다. 재료가 정말 아낌없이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인상적이고 오징어가 정말 실하고 탱글해서 일반 중식당과는 확실히 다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박각과 같이 국물이 정말 진한 타입이었지만 해산물 베이스여서인지 더 시원하고 구수한 게 개인적인 취향에 더 가까웠고요. 이것도 면을 들어올릴 때마다 푸짐한 건더기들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 느낌이라 한입 한입이 아주 묵직하고 든든했습니다. 양이 상당한데 미니 공깃밥까지 무료로 제공되니 해물과 고기 풍미가 깊은 국물에 밥까지 꼭 말아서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유니 갓짜장의 맛도 좋았습니다. 지리산 흑돼지와 국내산 양파를 잘게 다져 영은루만의 진한 춘장으로 볶아낸 유니가 짜장은 묵직하고 강렬한 맛이 아주 매력적이었어요. 자극적인 편이라 짜장의 양을 조절해 먹으면 훨씬 더 맛있게 즐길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첩 탕수육은 요즘 보기 드문 옛날 탕수육 스타일로 고기 두께가 상당해서 소스보다는 고기 본연의 맛이 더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소금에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튀김 상태나 고기 맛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오징어와 홍합이 들어가 시원하면서도 묵직한 그리고 아주 풍족한 스타일의 짬뽕이 인상적이었던 영은루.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는 불향과 칼칼하면서 시원한 맛의 짬뽕을 좋아하신다면 영은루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은 쿵차이 본점입니다. 원당역 육 번 출구에서 도보 십 분 이내 도착 가능하고 원당시장 옆 영프라자 건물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 내 지하 이 층 주차장 이용 시 주차권도 제공되며 만차일 경우엔 성사 제삼 공영 주차장을 함께 활용하는 것도 좋은 팁이 될 수 있습니다. 매장 입구부터 내부가 훤히 보이는데 테이블 간격이 넓고 공간도 시원시원해서 들어서는 순간 쾌적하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주방도 오픈 주방이라 조리 과정이 자연스럽게 보일 정도로 정돈된 분위기와 청결함이 느껴졌고요. 예전 원흥 매장에서는 정식만 운영하셨다고 하는데 현재 원당 매장에서는 저녁 영업도 함께 진행 중입니다. 주문은 키오스크로 간단히 가능했고 메뉴판 옆에 짬뽕 유래부터 흥미로운 글들이 있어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읽기에도 좋았습니다. 빨간 짬뽕과 하얀 짬뽕, 매운 짬뽕 모두 인기 메뉴라고 하는데요. 제가 원래는 매운 걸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은 매운 걸 먹으면 속이 아파서 매운 짬뽕에는 도전 못하고 빨간 짬뽕을 선택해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또 인상 깊었던 모습 중 하나가 주문 즉시 짬뽕이 조리되는 모습이었는데요. 멀리서 보기에도 사장님의 진심과 정성이 느껴져 더욱 기대가 되었습니다. 주문한 짬뽕이 나왔습니다. 신선해 보이는 채소와 해물, 고기가 듬뿍 올라가 있고 갓볶간에 느껴지는 불향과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한 그릇이 마치 작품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국물은 묵직하면서도 칼칼하고 첫입부터 시원한 감동이 퍼지는 맛입니다. 채소가 아삭하게 살아있고 오징어와 고기 또한 조리 정도가 알맞아 먹기 참 좋았습니다. 식감만큼이나 양도 정말 대단한 편입니다. 먹어도 먹어도 건더기가 계속 나온다고 느껴질 정도였거든요. 면은 일반적인 짬뽕보다는 조금 더 가는 듯한데 국물이 잘 배어들고 조화가 좋아 더 맛있었습니다. 불향이 강하지만 과하지 않고 채소들의 아삭함이 국물의 묵직함을 잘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인지 특히 끝맛이 깔끔해서 이 조화가 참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볶은 김치가 나오는 점도 독특했고 모자란 반찬은 셀프 코너를 이용해 먹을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깃밥도 무료 제공이라 대식가분들도 배부르게 식사가 가능할 것 같네요. 짬뽕을 맛보면 이렇게 몰입한 적이 있었나 싶었던 쿵차이 본점. 불맛 가득 재료의 식감이 잘 살아있는 짬뽕을 맛보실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단순히 맵기만 하거나 고기 기름만 잔뜩 넣어서 느끼한 짬뽕들과는 절대 비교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맛의 짬뽕들이었습니다. 어느 하나만 고르기 어려울 만큼의 맛집들이었는데요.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세 곳 모두 한 번쯤 방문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한 끼 선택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저는 또 좋은 공간과 맛있는 이야기를 찾아 빠른 시간 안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